부렁부러랑. 인수 목적인데 운용리스 선수금 5천 넣고 원래 100초만 맞추고. 아이고, 이사장님 정신 차리세요. 이상한 설계를 하고 계셨어. 진짜 여기 잘 들어오셨네. 말도 안 되는 걸 하고 계시네. 운용리스에다가 인수를 목적으로 하는데 선수금을 5천 넣고 별로가 아니고 미친 짓입니다. 그 담당자가 누굽니까? BM 딜러입니까? 에이전시입니까? 개 새끼입니다. 어떻게 한 대 팔아야 되니까 고객님께서 내가 선수금 5천 정도 하려고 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 욕하는 거야. 좋다, 이사장님 잘 왔다. 계산해보자. 금융사는 어디 있습니까? 아직 상담 안 했고 그 본인의 그냥 계획이신 거예요. 자, 봐드릴게요, 이사장님. 여기서 오늘 저한테 강의 듣고 가면은 그 어디 가서도 호구당하지 않게 철저하게 공부하고 가십시오. 오케이? 이사장님. X5 m50i 구매 구독자 등장. 실시간 호구탈출 간다. 차 배정도 아직 안 받은 거다, 그죠? 정확하게 지금 가격을 볼 수는 없는 상황이다, 그죠? 살까 하고 있다는 거죠, 지금. 이미 호구 맞고 여기 와서 불편한 진실을 확인한 다음에 울고 간 사람들이 좀 있어요. 배정받았다고요. 배정받기 전에 계약이 들어갈 때 기본적으로 견적을 받으신 게 있잖아요. 그거 진짜 받기 전에 쿨하게 야 일단 계약에 배정되고 나서 나중에 얘기하자 이렇게 하셨단 말이에요. bmw 첫 구매입니까? 재구매 할인은 없다, 그죠? 선수금 가셔야 돼요. 원하면 가야지. 거기에 나에게 더 가치가 있다면. 그런데 5천만 원이나 들어가는 거잖아. 그게 너무나 손해니까 얼마나 손해보는지 알고 들어가시라는 거야. 그냥 선수금 넣고 한 달에 100이면 싸 보이니까 딜러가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사장님, 이런 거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지. 그러면 예를 들어 100만 원 내가 더 내는 거야. 아, 그러면 한 달에 내는 게 싸지 이럴 수도 있지. 근데 내가 1000만 원 손해를 봐 만약에. 그러면 아씨 1000만 원이나 손해보는데 한 달에 당장 내가 싸게 나간다는 게 중요할까? 이 생각이 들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 비교를 해드릴게요. 딜러 뭐 이 정도면 먹으면 되지 뭐. 더 먹을 거 있나? 선수금 보증금을 비교를 하겠습니다. 100만 원에 맞춘다 했죠. 5천 넣었을 때. 요게 선수금 한 거야. 보증금 한 거야. 계산기가 한 개 더 있어야 돼. 여기 선수금 넣은 거 봅시다. 951 567 맞죠? 곱하기 60이야. 그럼 내가 5년 동안 이만큼 돈 냈어. 더하기 얼마야? 선수금 5천 했으니까. 그 다음 잔존가치 더해야지, 그죠? 선수금을 했을 때 인수까지 총액이야. 보증금 봅시다. 17, 13, 4, 00. 내 초기 자금은 어차피 똑같이 5천만 원이란 말이야. 020. 자, 430만 원 손해봅니다. 430만 원. 애 이름이야? 430만 원. 아무리 차가 애초에 비싸다 하더라도 430만 원 버리고 한 달에 내가 95만 원 내는 게 마음 편하다 이겁니까? 100만 원 밑으로. 그 정도 돈이 있으면 보증금으로 때려받고 170만 원 내고, 그러면 인수할 때 놓아야 돼. 내가 95만 원 내면 나중에 인수할 때 5,080만 원 다시 내야 돼. 잔존가치를. 근데 보증금으로 내면 인수할 때 돈이 안 들어가. 물론 이런 사람도 있겠죠. 당장 나는 100만 원 밖에 못 내겠어. 5천만 원은 5년 동안 내가 좁아지게 모아가지고 인수를 해야겠다. 그런 사람은 이렇게 가야지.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은 뭐다? 애초에 개카푸어인 거다.
어? 이 정도 차를 사는데 이거 5천 낼 거 있으면은 보증금으로 넣어야 되지. 이거를 100만원 밑으로 맞춘답시고 선수금 넣으면 430만원 손해를 본다. 뭐만 지어야 됩니까? 그리고 100만원 해준다 그랬다며. 95만원인데 왜 100만원인데? 거기선 100만원 해주면서도 이 인수 가격이 이거보다 더 높을걸 아마. 미친 금액 차이가 날걸. 할인도 1150까지 뽑을 수 있는데 딜러 50만원은 니 처먹어야지 싶어서 1100으로 넣은 거란 말이에요. 중요한 거는 그 딜러가 어떤 견적으로 어떻게 마무리 해주시든지 간에 무조건 보증금을 가야 된다. 왜? 내가 보여줄게. 물론 선수금 넣으시니까 그것도 금리가 나쁜 건 아닐 거야. 자, 보입니까? 선수금을 넣으시면 금리가 3.8이고 보증금 넣으시면 2.9입니다. 인수를 하신다면서 인수를 할 것 같으면은 할부하는 것보다는 금리가 낮아야 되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보증금을 넣는 거야. 100% 인수하실 것 같으면은 내 선택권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인수 계획이라고 하셨잖아요. 그럼 리스를 뭐하러 해? 할부해야지. 일시불 해야지 그냥. 선수금 5천 받고 그냥 나머지 할부 다 때려야지. 근데 달달이 내 안건을 줄이려고 지금 선수금으로 받고 100m로 맞추겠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 차 자체가 사장님한테는 지금 과하다는 얘기입니다. 우리 카푸어의 세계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런 거를 비교를 안 해주고 설계를 안 해줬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니야. 사장님이 원하는 게 약간 그런 방향인 거라고 점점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지금 하면 할수록. 최대인가요? 아니요. 더 올릴 수 있죠. BM 딜러한테서는 BM 파이낸셜 쓴다면 장가는 더 높을 거예요. 근데 장가가 더 높은데 월납도 더 높단 말이에요. 금융사마다 다 달라요. 단순하게 공식처럼 잔존가치가 더 높아야 내 월납이 내려가겠구나. 이것도 맞는 말이지만 그 상황에 따라 차마다 다 다르단 말이에요. 자, 제가 간단한 거 하나 보여드리면, 자, 보이십니까? 잔존가치가 다 달라요. 다 다르고 월납도 다 달라요. 그냥 인수한다 한 사람이 총 납입액을 보는 거예요. 인수를 안 할지도 모르실 뿐이라고 나는 생각이 들어. 그래, 인수 가격으로 봤을 때는 월납이 너무 높잖아. 내가 인수 안 해버리면은 되게 안 좋다고. 그래서 여러 가지로 다 괜찮아 보이는 캐피탈 아니면 야 장가가 38%야. 37.5인가 뭐 그런데 장가가 더 높다고 해서 월납은 낮아지지만 총액으로 봤을 땐 불리하단 말이야. 그리고 보증금을 넣으시잖아. 초기 자금을. 이런 거를 파는 새끼들도 관심이 없어서 잘 모른다니까. 그래서 사장님은 완전 해먹기 좋은 사람이에요. 아마 지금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5천만 원 정도 넣으면 100만 원 이하가 100만 원 정도에 맞춘다 이렇게 얘기를 줬을 거야. 그러면 딜러가 이제 수익을 여유 한 4, 500을 맞출 수 있잖아. 아, 500 맞춘다 치자. 그럼 서비스 200 해줘도 300이 남잖아. 이 정도 차 사는데 딜러가 300 남는다? 나쁜 건 아니에요. 그게 눈탱이 치는 건 아니에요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아반떼 한 개를 팔아도 50만 원은 남아야 정상이잖아. 아반떼가 2,500만 원 풀옵션 해도 근데 사실 100만원씩 남지만 딜러 서비스가 50만 남다 치자. 그럼 이게 아반떼 몇 대야? 6대잖아. 그럼 6, 5, 30, 300 남아야 정상이지. 근데 사람들은 내가 사는 차 가격은 생각 안 하고 이 새끼가 100만원 남는지 500만원 남는지 이런 것만 생각하니까. 그러니까 100만원에 맞춰준다 해도 딜러가 손해보는 건 아니야. 근데 내가 걱정하는 거는 사장님이 이거를 인수한다고 봤을 때는 BM8을 써버리면 잔존가치가 38%가 아닐 거라고. 잔존가치가 40%가 넘을 수도 있어. BM8가 잔존가치가 잘 나와. 내가 지금 안 보니까 모르지. 근데 사장님이 지금 계약하실 게 아니기 때문에 저를 통해서 제가 거래처 딜러한테 BM8 견적을 지금 당장 꺼내줘봐, 이렇게 하기에는 나도 너무 노매는 거지. 그래서 그까지 내가 확인을 못 하겠어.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돌아간지 사장님이 여기서 듣고 가서 딜러한테 그걸 다 까지는 마. 그럼 지가 어떻게 못 하거든. 살살 내가 알 만큼 아는 유도만 하라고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이 사장님. 제 말투가 격양스러웠다면 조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왜냐면은 이거는 컨텐츠니까. 제가 버릇이 없는 건 아닙니다. 저보다 형님이실 수도 있으니까. 정확하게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걸 알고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아야 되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텐데 화 안 났습니다. 여러분, 그 기존 시청자 여러분 해명 좀 해주세요. <laughs> 처음 오시면 다 제가 화난 줄 알아. 제가 화난 건 사장님한테 화나는 게 아니라 사장님들이 불리한 거를 쫓아간다는 그 상황 자체가 화가 나는 거지 사장님한테 화가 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. 사장님 정말 오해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제가 감정 표현이 좀 풍부해요.
부렁부러랑.